오늘은 택배가 두 개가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우선 이거는 투어스 엠투유 2차 럭드인데요. 이게 거의 한 달 만에 왔거든요. 제가 세트로 시켜서 3장이 올 텐데 우선 뜯어볼게요. 자, 이렇게 앨범이 있고요. 이쪽에 럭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뒤집으면 뒤집혀 있을까요? 아니면 그냥 있을까요? 무서워서 뭐 꺼내볼 수가 있어야지. 얼굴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방금 봤거든요. 근데 누군지 못 봤어요. 네, 이렇게 럭드가 왔고요. 뒷면 너무 예쁘다. 오늘은 누가 와줬을까요? 아, 오랜만에 앨범깡이 너무 기대가 됩니다. 우선 오늘은 럭드를 마지막에 보겠습니다. 항상 이 버전을 먼저 뜯었던 것 같아서 오늘은 요 럭키 버전 먼저 뜯겠습니다. 아, 오늘은 제가 경민이를 좀 어디서든지 보고 싶거든요. 경민이가 너무 안 와요. 영재도 안 오고 경민이랑 영재가 안 와. 오늘은 과연 있을지. 아니, 언제 봐도 예쁜 앨범. 아, 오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펼쳤을 때 누가 나올지. 하나, 둘, 셋. 어? 지훈이? 지훈이? 저번에도 지훈이었는데? 자, 일단 지훈이가 나왔고요. 오늘도 이게 통할지 모르겠지만. 두둥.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 영재가 와줬어요! 영재야! 저의 첫 영재입니다. 엽서 빼고 나온 적이 없었어요. 헉, 이뻐. 죽은 깨. 이거 너무 예쁘다. 아주 만족스러워. 드디어 와줬어. 고마워, 영재. 자, 다음. 경민아. 원래? 어머, 구겨졌네. 오늘은 이걸 펼쳤을 때 나오는 멤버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어머, 단체가 나왔네요. 하나, 둘, 셋. 한진이가 나왔었어요. 뭐지? 오늘 067의 날인가?
누구일까요? 중복만 아니면 다 좋긴 해요. 그래도 경민아. 하나, 둘, 셋. <laughs> 와! 뭐냐? 아니 이거 부르면 와줍니까? 이 효자들이? 야, 아니 야래 죄송합니다. 와, 완전 강아지. 미어캣 강아지. 헉, 너무 예뻐요. 뭐야 이게? 너무 예쁜데? 미쳤나봐. 어머, 저 지금까지 중복을 하나도 안 뽑았어요. 완전 대박이지 않아요? 와, 그리고 경민이까지 가지. 미쳤다. <laughs> 오늘의 앨범깡 결과입니다. 저 이제 여러분 럭드가 나왔죠? 과연 누가 왔을까요? 일단 이거부터 뜯겠습니다. 이렇게 3장 하나씩 보겠습니다. 어느 순으로 봐야 되지? 일단 제가 맨 앞에 있는 거는 실루엣을 봤거든요. 그래서 맨 앞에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 <laughs> 와, 설마 했다. 저 진짜 도훈잡이 같아요. 지금까지 럭드 미공포에서 도훈이가 안 온 적이 없어요. 도훈이. 자, 그다음에 두 번째 누굴지. 아, 우리 정환이랑 경민이가 와줬을까요? 하나, 둘, 셋. 어, 한진이가 이거 하트 너무 귀엽다. <laughs> 한진이, 저도 한진이 되게 잘 뽑는 것 같아요. 한진이도. 한진이가 와줬고요. 과연 마지막 누굴지, 제 최애는 있을지. 내 최애 두 명 듣고 있니? 하나, 둘, 셋! 저는 최애잡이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영재가 그동안 안 나와준 거 합해서 2장이나 나와줬으니까 인정하겠습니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와줬네요. 공호즈 그리고 한진이. <laughs> 제가 지금 슬리브가 없거든요? 다 써가지고 요 미공포 친구들은 그냥 이대로 둘게요. 아, 잠깐만. 저 슬리브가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 이게 뭔... 반대로 하나는 이걸로 쓰겠습니다. 아, 너무 예뻐. 어머. 영재. 오늘은 이렇게 4명의 멤버들이 와줬네요. 그동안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영재가 둘. 오늘도 정원이는 와주지 않았고요. 오늘도 도훈이는 와주었습니다. <laughs> 짠. 이게 너무 불편해요. 자꾸 움직여. 아, 힐! 아, 이건 반대로 낄까요? 아니, 도훈아 얼굴이 소멸하겠어. 투어스는 진짜 얼굴이 다 쪼만한 것 같아. 이만해, 진짜.
짠! 다음은 요 택배인데요. 홍삼님 2월 바인더, 이거는 홍삼님 바인더 대지인데요. 2월 통판 구매했습니다. 와! 이게 뭐야 이거? 아, 진짜 더럽게 못 뜯네. 덤도 주셨어요. 이렇게 스티커 덤으로 주셨습니다. 요 체크 대지를 샀고요. 이렇게 양면이에요. 파란색이랑. 우와! 이거는 이렇게 저런 약간 그레이? 그레이 같아요. 이 대지가 너무, 제가 이 대지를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리본 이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또 이 청, 뭐라 해야 되지? 청. 이 너무 예뻐 보여가지고 구매를 했어요. 이렇게 조금 진청. 또 덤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체리. 이거 너무 귀여워요. 이 체리랑 클로버가 너무 귀여워가지고 덤으로 주신 거 몇 장밖에 없었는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더 갖고 싶어가지고 샀습니다. 이렇게 뒷면 이렇고요. 뒷면. 짠. 그리고 덤입니다. 마지막. 짠! 흑청도 샀습니다. 너무 예쁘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여기 덤. 더 진한 느낌. 너무 마음에 들어요. 더 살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 와! 대지 부자됨. 덤을 총 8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번 대지를 끼워볼까요? 요거 럽셀 티어 버전 생각해가지고 이 흑청 청들을 구매한 거거든요. 너무 잘 어울려. 잘 어울리죠? 아, 귀여워. 짠! 여러분 진짜 대박임. 너무 예쁨. 진짜 잘 어울려요. 예뻐! 뭔가 여기 핑크도 어울리지만 뭔가 노란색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 베이지 완전 예쁘죠? 완전 잘 어울려. 이거다. 아, 근데 이것도 태영이 뭔가 베이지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아, 근데 확실히 베이지가 잘 어울리긴 한다. 아, 근데 노랑이도 너무 귀여웠는데. 엥? 완전 유치원생. 노란색 잘 어울릴 만한 게... 노랑이. 이거네. 이거다. 이거. 김태형 왜 이렇게 베이지의 남자인 거임? 완전 찰떡. 어, 뭐야. 뒤에가 얼떨결에 얻어 걸렸어요. 잘 어울리죠? 깨. 택배가 좀 많이 와서 뜯어볼게요. 우선 요거는 슬리브인데요. 제가 슬리브를 다 써가지고 시켰어요.
짜란. 저는 요 8756 사이즈 슬리브 하드로. 이게 또 포카에 딱 맞는 슬리브가 따로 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품절이라 가지고 못 사봤어요. 4세트 샀고요. 요거는 미니 포카 슬리브인데요. 제가 전에 이 친구들 포토카드를 여기다 보관을 했어요. 이게 슬리브가 없어서. 그래서 한번 껴보려고 샀습니다. 과연 잘 맞을지. 오! 딱 맞아요. 아주 좋아요. 근데 이게 왠진 모르겠는데 이거 왜 이렇게 뒤로 들어가 있는데요? 그래서 전 오히려 좋아요. 방탄 미니 포카는 이 사이즈가 딱 맞는 것 같습니다. 다음 요거 뜯어볼게요. 제가 지금 뭘 샀는지 기억이 안 나가지고. 너무 귀엽다. 뭐야? 어머, 짜란 짜란. 제가 드디어 석진이 Me Myself 포카를 다 모았답니다. 예뻐. 그리고 요거 귀엽죠? <laughs> 요거는 덤이네요. 다음은 요겁니다. 뭔지 모르겠어요. 우편으로 왔어요. 소포? 우편으로 왔습니다. 역시 맞았어. 제가 오리지널 티켓 시켰거든요. 제 이름이 보여가지고 가릴게요. 짠! 오, 많죠? 닥터 슬럼프. 이렇게 개인 컷은 뒷면이 같고요. 요거는 달라요. 그리고 Love is All 요 티도 판매하고 계셔서 같이 구매했습니다. 두 개가 재질이 달라요. 요거는 일반 그냥 요런 재질이고 요건 종이 재질이에요. 요거랑 요거 둘만 종이 재질이고 나머지는 다 약간 요런 뭐라 해야 되지? 무광 포토카드 재질? 마지막인데요. 이건 반택이었어요. 와! 와우! 헉! 태영이 맥세이프 지갑 구매한 게 왔어요. 너무 예쁘다. 헉, 뭐야? 귀엽다. 저 이런 것도 좋아하는 거 아시죠? 저요! 제가 사랑하겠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사탕들도 주셨어요. 와, 포장 대박이다. 요 마이 에일리언 맥세이프 지갑을 구매했어요.
나와라. 나와. 뭐가 이렇게 원래 이거를 이렇게 하고 다녔는데요. 하나가 더 생겼습니다. 짠. My Alien. 이렇게. 짠. 짠. 제가 석진이 앤서가 없거든요. 근데 생겼습니다. 끝! 오랜만에 찍는 영상인데요. 이거는 호비 앨범 그리고 택배가 와서 뜯어보겠습니다. 너무 귀여운 메모지. 뭐야. 우선 제가 산 건 이거예요. 페르소나 3버전 태영입니다. 이거 덤을 주셨는데 어머나, 감사합니다. 이게 다 덤이에요. 이렇게 태영이 위주로 넣어주셨어요. 이거 예쁘다. 응? 남친. 이건 다 태영인가봐요. 아, 이거는 스티커예요. 이런 것도 있어요. 포카 프레임. 그리고 이런 메모지랑, 우와, 이런 거. 엥? 이거는 가사지 아닌가요? <laughs> 와우. 와, 제가 이거 온 지 좀 됐거든요? 지금 4월 며칠이지 오늘이? 4월 7일이니까 좀 됐어요. 이게 앨범 발매가 29일이었잖아요. 그러니까 30일에 왔는데 이제야 뜯어보게 되네요.
우와. 특전. 아, 며칠을 묵혀둔 거냐 이거. <gasps> 대박. 이거 뭐, 저 근데 이거 구성을 안 봐가지고 그럴 시간이 없었습니다. 이거 랜덤이겠죠 또? 우와, 뭐야. 아, 이거 예쁘다. 잠깐만. 대에서 봐야지. 예쁘다. 이건 뭐예요? 아, 카드 지갑. 이거 어떻게 쓰는 거지? 이거 붙여서 쓰는 건가요? 아하. 아, 이거를 두 개를 다 준다고? 오. 택인가요? 이런 거. 오, 멋있는데? 이 랜덤 포카 제가 지금 이게 나온 건가요? 전혀 모르겠네. 귀여워. 너무 예뻐. 뒷면 열었습니다. 요거는 위버스 버전 앨범인가? 요거부터 뜯어볼게요. 오. 뉴런. 어? 응? 엽서! 또 랜덤인가요? 아무튼 예뻐요. 아, 이건 가사지. 이렇게 있고요. 아, 원래 포카가 없나요? 어, 원래 포카가 없나? 위버스 앨범? 아, 이거 위버스 앨범이 아닌가? 기억이 안 나네요. 근데 이쁘죠? 와씨. 와, 진짜 미쳤다. 어머. 와, 뭐야? 여기 안에 이런 게 있네요? 이런 거. 인터뷰가 있구나. 되게 신기하다. 아! 너무 좋은데? 이거부터 볼게요. 아, 이거 뜯어 잘라야 돼요? 아, 그건 싫은데. 엥? 이거 왜 밑에가 뜯어져 있지? 밑에가 뜯어져 있는 김에 밑에로 볼게요. 뭐야 이게? 이런 택이 있고요. 너무 예뻐. 무슨 잡지 같지 않아요? 와. 어? 아, 깜짝이야. 와. 와. 아, 이렇게 인터뷰가, 뭐야? 아, 이거 뜯어 쓰는 포카였어요? 근데 너무 예쁘다. 엄청 뜯어. 조심해. 너무 예쁘다. 헐, 귀엽다. 이것도 랜덤일까요? 근데 너무 예쁜데? 우와!
어? 귀여워. 귀여워. 와, 여기도 뭐가 있네요? 오. 아, 얘도 붙어있는 거구나. 이거는 이제 스티커네요. 좋은데? 이거 써먹어야겠다. 이거 뭐야? 왜 사진이 엄청 뽀동. 너무 예쁘다, 미친. 아, 진짜 개 예쁜데? 와, 나 진짜 어떡하냐, 이거. 개멋있어, 진짜. 와. 아, 요렇게 또 가사도 여기 이렇게 다 붙어있어요. 일체형이야, 앨범이. 되게 제 남자친구미가 있으시다. 아, 이렇게 CD까지 일체형. 오. 진짜 잡지 같네요, 이렇게 하니까. 짱. 두 번째. 응? 얘도 여기 뜯겨 있으려나? 아, 근데 여기가 왜 뜯겨 있지? 얘는 위에를 뜯어야 되려나 봐요. 근데 그냥 밑에 뜯고 싶다. 아, 이거 뜯기 너무 아깝단 말이에요. 여기는 어? 짜란. 또 열려있네요. 아! 이따구로 됐어요. 이렇게. 안 돼. 더 그지같이 찍히긴 했는데. 짜란. 느낌 있어. 느낌맨. 아! 포카. 하나, 둘, 셋. 얍! 아, 진짜. 저는 근데 솔직히 이 착장으로 찍은 거 진짜 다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뜨아? 근데 이거 랜덤이에요? 저 진짜 모르겠어요. <laughs> 나중에 다 읽어봐야겠어요. <laughs> 어? 미쳤는데? 진짜 멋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야. 마지막에. 진짜 멋있는 남자. 짠! 너무 귀여워. 저 이거 너무 좋은데요? 이거 너무 좋은데요? 완전 끼쟁인데요? 이거 새치만이 열장각도 같은 이거 뭐야? 너무 귀여워. 여기 잭인더박스 때 케이크 있고요.
너무 예뻐. 응! 잘 어울리는 게 있어요. 아, 맞다. 그리고 요 아이들 있잖아요. 여기다 놔야겠다. 제가 끝!